Was it screaming?
Oh yeah,
I didn't hear it. Oh my God, you're kidding. I didn't even hear anything.
That was it. That was it.
Woohoo. That was a lot of fun, boys and girls.
안녕하십니까. 이제 정들었던 이 년 동안의 방도 끝나게 됐는데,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곳이 송정역이에요. 김포공항 근처라서 그래도 뭐 제주도 갈 때나 공항도 바로 걸어갈 수 있고 좋았는데, 방도 엄청 넓거든요. 십사 평에다가 삼천에 삼십이다 보니까 뭐 정말 저렴하게 넓은 방을 잘 썼는데, 아무래도 회사 출퇴근이 한 시간 동안 너무 멀다 보니까 뭐 한 시간이 뭐 뭐냐 그럴 수도 있는데, 어, 저는 맨날 그 십 분 거리에 <laughs> 회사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하철에 사람들 많아서 막 부대끼는 것도 싫고, 그래서 회사 근처로 좀 옮겨서 그 대신에 삼천에 삼십에 살다가 지금 천에 칠십짜리로 계약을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일반 직장인이 뭐 월급 한 이삼백 받아가지고 월세가 칠십만 원 나가고 관리비 십만 원 정도 나갈 거고, 그 외에 전기세, 가스, 기타 뭐 이것까지 다 하면은 아마 한 팔십오만 원에서 구십만 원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, 와, 이거 월급의 거의 삼분의 일을 월세로 나가는 게 너무 아깝거든요. 근데 좀 생각을 한 게, 뭐 물론 그렇게 하면은 아까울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래도 보증금 천짜리로 옮기고 남은 차액이 이천만 원이니까 그 이천만 원을 조금 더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네, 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뭐 방은 엄청 좋아요. 회사에서도 가깝다 보니까, 그리고 서울에 딱 거의 중심지 쪽이라서 네, 뭐 살기에는 뭐 아주 괜찮을 것 같고, 물론 지금 사는 방보다는 거의 반은 줄었죠. 한 팔 평 정도 될 건데, 그래도 뭐 주차 다 되고 뭐 혼자 살기에는 충분히 큰 방이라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월 달에 바로 이사를 할 거고요. 아, 이게 뭐 요즘에 뭐 다른 얘기를 해봤자 어차피 뭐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주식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어, 지금 니콜라는 여전히 물려있고 뭐 다른 것들도 미장은 다 망했어요. 지금 거의 최악의 상황이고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에서 오천만 원의 손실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고, 근데 뭐 아직까지 제가 뭐 손절을 쳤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수익이 다 날라갔다 이런 건 아니고, 추가로 이천만 원이 더 가지고 오게 되면 지금 국내 거는 보고 있는 게 엘지 생활건강도 좀 괜찮은 가격이고, 해외 거는 페이팔 보고 있어요. 페이팔.
그리고 조금 더 많이 지금 백팔십 달러인가 그런데 한 백칠십이나 백육십까지 혹시나 내려간다고 하면은 페이팔 세 배짜리 레버리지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니콜라도 지금 오천오백만 원에 평단가 십칠, 십육 정도 되는데 만약에 팔 달러까지 떨어진다, 구 달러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은 니콜라도 더 많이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. 평단가 더 낮출 거고요. 내년도 끝까지 가봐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잠깐 제가 막 그렇게 일일이 뉴스를 찾아보진 않는데 니콜라 보니까 트레버 밀턴이 계속 주식을 팔고 있고, 어, 그래도 아직 주식이 엄청 많이 나왔던데요. 이거 뭐 완전 다 팔 때까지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조금씩 지분을 많이 줄이게 되면 회사가 그만큼 성장을 하면서 주가는 훨씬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십이월 말까지 한 십오 달러는 갈 줄 알았더니 지금 거의 뭐 계속 구십에서 빌빌대는데 뭐 전혀 흔들리진 않고, 그래도 생각해보면 제가 이월, 삼월 달부터 이번 연도 이월, 삼월부터 지금 사고 있다가 그때 그 홈페이지 보면은 공장 짓고 있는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요. 유튜브에. 정말 그냥 뼈 기둥 몇 개만 세워져 있고 허허벌판이었는데 지금 팔 개월, 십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보면은 많이 세워졌어요. 정말 공장이 완공이 되어가고 있고, 제가 들어간 오천오백만 원이 그 중에 한 기둥 몇 개는 아마 제 돈으로 세웠다 생각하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매주 올라가는 것들 보면 별로 차이는 안 나는데 몇 달 단위로 보면은 그래도 확실히 건물의 진척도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뭐 십이월 중이나 일월 중에도 뭐 스무 몇 대 이런 식으로 차량 트럭도 인도를 한다 그러고, 그 다음에 최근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랑 배터리 합작도 했었죠. 그런 것들 보면은 무조건 사기는 아니다. 최근에 그 자동차 트럭 시운전하는 모습 나왔었는데 거기 보면은 약간 기울긴 했어요. 예전에 그 트-, 언덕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계속 저도 장난식으로 기울여서 이번에는 사기 아닌가 계속 보긴 하는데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하게 기술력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고, 한번 잠깐 볼까요? 지금 생각난 김에.
Was it screaming? Oh, yeah, I didn't hear it. Oh my God, you're kidding. I didn't even hear anything.
That was it.
Woohoo! That was a lot of fun, boys and girls.
지금 뭐 그래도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내년도 조금 더 기다려보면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중에 둥지 언니라는 분이 있는데, 어, 정말 그분 부러워요. 그 약간 테슬라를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부터 떠나기 전부터 정말 올인을 다 해놓고 약간 프리랜서식으로 부부랑 같이 다른 지역들 살면서 이렇게 한 달 살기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, 아, 정말 그런 마인드가 좀 부러워요. 이게 무조건 아파트에 결혼하면 아파트에 살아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어, 좀 자유롭잖아요. 하는 일이 원래 프리랜서 쪽이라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뭐 남자분 여자분 다 정말 마인드가 좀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투자에 대해서도 그렇게 서로 간에 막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서로 공부를 하고 발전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경제관념이 있는 사람이면 어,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지금까지 저는 <laughs> 만난 사람들 보면 그렇게 경제관념이 있는, 경제관념이라기보다는 그렇게 투자에 대해서 좀 공격적이거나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은 잘 못 봤거든요. 그래서 아, 한편으로는 너무 부러웠어요. 그래서 뭐 저도 뭐 테슬라를 무조건 이번 연도 샀으면은 엄청난 수익을 얻었겠지만, 그래도 나중에 그 테슬라 이상급으로 더 잘, 혹시나 더 잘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, 저는 제 나름대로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 않고 가지고 있을 만큼은 더 훨씬 더 가지고 있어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연말에 한번 정산을 해볼 거고, 제발 그 니콜라 어디서 샀다고 뭐 제가 회사에서나 지인들한테는 그런 얘기하면은 별 얘기 안 하는데, 뭐 유독 인터넷에서는 사람들이 다 너무 안 좋게 보다 보니까 좀 안타까워요. 그러니까 뭐 물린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좀 오히려 위로를 해주거나 그렇게는 못할 망정, 와, 이거 정말 그냥 예전에 그 사기 이미지로 그냥 평생 그 사람들은 끝까지 사기 주식이다, 스캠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, 그런 것들을 오기가 있어서라도 좀 깨주고 싶어요. 정말 나중에 한 삼십 불 오십 불 이상 됐을 때 당당하게 야, 내가 그때 뭐라 했냐, 예전에 물론 잠깐 그런 논란이 있었지만 대표도 이미 나갔고 주식도 다 이렇게 복구되고 훨씬 더 이상 벌었는데 너네 무슨 말이 할 말 있냐 라고 꼭 해주고 싶은데 지금은 할 말이 없네요. 그리고 뭐 카페에서도 자, 니콜라 카페는 한 번씩 들어가는데 거기 회원수 천 명 축하드리고, 그래도 의지할 곳은 거기에 계신 분들은 다 주주분이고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마음 놓고 볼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종목을 사랑해서는 안 되지만 한번 그래도 저는 기대를 한번 해보는 거고, 그 사람들마다 다 주식 원하는 게 있잖아요. 지금 한창 뭐 루시드, 리비안 이런 것들, 그리고 필 꽂힌 것들은 다 사람들이 뭐 가자 하면서 많이 사는데 남 욕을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자기가 들고 있는 주식 아니라고 떨어지라고 욕하지 말고 다 같이 잘 되면 좋잖아요. 어차피 지수 올라가면은 나머지 것들도 다 올라가기 마련인데 왜 그렇게 욕하고 그런지 모르겠네. 제발 욕 좀 멈춰!